네, 이월 입춘추에 장독 깨진다라는 옛 속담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서울 기온이 올 들어서 가장 낮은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지는 한겨울 한파가 다시 들이닥쳤습니다. 추위가 낮부터 조금 누그러졌지만 이 쏟아진 함박눈이 얼어붙으면서 이 밤새 이 빙판길 사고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정혜윤 기자입니다.
동장군이 맹위를 떨친 출근길, 시민들의 옷차림은 다시 한겨울로 되돌아갔습니다. 두꺼운 외투에 모자, 목도리로 중무장했습니다. 서울 기온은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올 들어 가장 추웠고 지난 십이월 십팔일에 기록된 영하 십삼 점 팔 도 이후 올겨울 들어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. 낮에는 기온이 대부분 영상으로 오르며 추위가 누그러졌습니다. 하지만 서울 등 수도권과 서해안에는 갑작스런 함박눈이 쏟아졌습니다.
아침에 되게 추웠는데 지금은 그렇게 춥진 않은데 갑자기 눈이 내려서 깜짝 놀랐어요.
서해상에 형성된 눈구름이 내륙으로 들어오며 눈을 뿌린 것입니다. 추위를 몰고 온 고기압이 약화되며 나타나는 현상으로 내일은 추위가 완전히 풀리겠습니다.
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에 의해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풍이 유입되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
기상청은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 한파로 설 연휴까지 큰 추위가 찾아올 가능성은 낮다고 밝혔습니다. YTN 정혜윤입니다.